여러분 안녕하세요. 책읽어준 어린이 지민이에요. 저번 영상에서는 댓글이 안 됐었어요. 그럼 이번 영상에선 댓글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럼 이번 영상 댓글 되면 한번 올려주세요. 오늘 심심해 대마왕 진짜 싫어하는 것 읽어보도록 할게요. 진짜 싫어하는 것. 반회장을 뽑는 학급 선거가 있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일어났다. 헥토르가 회장으로 당선된 것이다. 말도 안 되는 일이었다. 회장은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학급회의에 참여해야 했다. 학교에 안내문이 붙었다. 다목적실에 탁구대를 설치했고 조만간 탁구 시합이 열릴 거라고 쓰여 있었다. 헥토르는 탁구를 무척 좋아했다. 당연히 헥토르는 시합에 참가하고 싶었다. 좋아한다고 잘하지는 않았다. 시합에 이기려면 탁구 연습을 해야 했다. 헥토르는 누나와 함께 연습하러 갔다. 덕분에 누나도 손에 휴대전화 대신 탁구채를 들었다. 다음날 헥토르는 아침 일찍 일어났다. 서둘러 아침을 먹고 학교에 갔다. 학급 회장으로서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이다. 헥토르는 하루 종일 학교 안을 뛰어다녔다. 회사에서 일하는 사장님들보다 더 바빴다. 쉬는 시간에는 헥토르가 좋아하는 구슬치기를 할 여유도 없었다. 학교가 끝나고 헥토르는 사샤와 함께 집에 돌아갔다. 사샤는 방과 후 활동을 전혀 하지 않았다. 대신 집에 가서 책을 읽거나 사전을 펼쳐놓고 단어를 외웠다. 심심하지 않아? 사샤, 너는 말싸움을 할 성가신 누나도 없잖아. 헥토르가 사샤에게 물었다. 심심하다는 말은 하는 일이 없이 지루하고 재미가 없는 상태를 이르는 말이지. 사샤가 친절하게 대답했다. 사샤는 항상 자그마한 국어사전을 들고 다녔다. 나는 한 번도 심심한 적이 없는 것 같아. 교실에서도 별로 심심하지 않고. 진짜 심심하면 상상을 하지. 무슨 상상을 하는데? 헥토르가 호기심이 생겨 물었다. 국어사전에 있는 단어를 몽땅 이해하는 상상. 너는 어떤 상상을 해? 나는 꿈꾸는 거. 요즘은 그런데 할 일이 너무 많아서 꿈을 꾸지 않아. 나를 위한 시간을 더 많이 가지고 더 많은 것을 할 수 있으면 좋겠어. 우리는 숨 쉬고 꿈꾸고 자신이 하고 싶지 않은 일을 하지 않아도 되는 단 한 번뿐인 삶을 살고 있어. 사샤가 말했다. 헥토르는 사샤의 말에 찬성하지 않았다. 하지만 사샤가 무척 똑똑하다는 것은 알고 있었다. 헥토르가 보기에는 사샤는 최선을 다해 자신이 바라는 것을 이루고 싶은 병에 걸린 것 같았다. 너희 바람은 세상의 모든 단어를 아는 거야? 아니, 우리말만 알면 돼. 우리말만 알면 된다고? 응, 나는 요리하는 것도 좋아해. 사샤가 덧붙였다. 그래, 맞아. 네가 요리한 음식은 정말 맛있어. 축구는 하고 싶지 않아? 별로 하고 싶지 않아.
나도 하고 싶지 않아. 헥토르가 큰 소리로 말했다. 그 말을 하는 순간 헥토르는 축구 교실에서 자신이 진짜 싫어하는 것이 무엇인지 깨달았다. 축구공과 축구 경기는 좋았지만 옷을 갈아입는 것과 경기 후 샤워하는 것은 싫었다. 헥토르가 더 이상 축구를 하지 않겠다고 하면 아빠는 무척 실망할 것이다. 사실 아빠는 축구를 보는 것보다 직접 축구하는 것을 더 좋아했다. 하지만 며칠 뒤 아빠는 헥토르가 상대 선수의 반칙으로 넘어지는 것을 본 후 마음이 바뀌었다. 넘어진 헥토르는 일어나지 못한 채 그대로 응급실로 실려갔다. 헥토르는 석고 붕대를 하고 목발을 짚으며 퇴원했다. 다행히 왼쪽 다리만 부러졌고 바이올린을 연주하는 두 손과 두 팔은 멀쩡했다. 목발을 짚고 학교에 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다. 그래서 사샤가 대신 가방을 들어주었다. 집에서는 누나가 도와줬다. 헥토르는 성가신 누나가 때로는 고마울 때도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다리가 부러지고 난 후 헥토르는 토요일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았다. 수업도 없고 축구도 하지 않았다. 목발을 짚고 다니느라 온몸이 아팠기 때문에 수요일 오후에는 아기 때처럼 내내 집에서 잠만 잤다. 다리가 부러진 덕에 좋은 일도 있었다. 일요일에 이모할머니 집에 가지 않아도 되었다. 대신 사샤가 와서 맛있는 점심을 만들어주었다. 누나도 이모할머니 집에 가기보다는 동생들과 함께 집에 있고 싶어 했다. 엄마 아빠가 기꺼이 허락해 주었다. 이모할머니에게는 엘로이즈가 헥토르를 돌봐야 해서 함께 올 수 없다고 핑계를 댔다. 사샤가 만들어준 음식은 이모할머니 집에서 먹는 것보다 5만 배 더 맛있었다. 오후에는 아비가일이 엄마가 만들어준 케이크를 가지고 왔다. 엘로이즈는 헥토르의 누나로서 동생 친구들에게 차를 대접하겠다고 했지만 사샤도 아비가일도 차를 원하지 않았다. 때마침 엄마 아빠가 돌아왔다. 엄마 아빠는 기꺼이 누나의 차를 마시겠다고 했다. 다 같이 아비가일이 가져온 케이크를 맛있게 먹었다. 저녁에는 엄마 아빠가 헥토르와 친구들을 위해 피자를 주문했다. 가끔은 심심해도 괜찮아. 여러분, 오늘은 54쪽까지 읽어보았어요. 다음 시간에는 54쪽부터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마지막으로 54쪽부터 시작해서 끝까지 다 읽을 거예요. 그럼 이 책은 다 끝났어요. 그럼 오늘 여기까지. 안녕.